이제 일요일날 다 놀고 이제 영도 유희는 끝났고 이제 집에 갈 일만 남았어요. 이제 추석 연휴도 다 지났고 영도는 또 주말에만 또 들어올 수 있겠네. 이제 일요일 다 놀고 이제 집에 가려고, 집에 가기 전에 산책 가려고 합니다. 탕티 나갑니다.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영도 또 소변 니고 그렇게 가려고 또 산책 나왔습니다. 소변 안 니고 가면 내일 아침까지 또 소변 삶거든요. 왜? 왜? 거기 뭐 있어? 집에서는 또 딸이 기다리고 있고, 집에 가도 쉴 수가 없어요. 물론 이것도 결국에는 끝이 나겠지만 이제 아빠를 안 찾는 날이 오겠지만, 와, 힘들어요, 힘들어. 제가 큐브부터 종이 접는 거 하여튼 오만 때만 걸 다 가르쳐 줬어요. 제가 소시적에 딱지 좀 쳤거든요. 종이 딱지. 어찌나 세게 휘두르던지 막 뻥뻥 소리가 날 정도로 세게 쳤죠. 저는. 딱지 대장이 딱지 대장.
던지기 대장, 피구 대장. 피구는 또 얼마나 또 세게 던졌다고요. 제가 5학년 때 어른들하고 피구한 적이 있는데 어른들이 제 던지는 공을 보고 절대 니는 니 또래하고 피구를 하지 마라 할 정도로 세게 던졌으니까. 믿거나 말거나. 어깨 힘은 타고났어요. 어깨 힘은 완전히 타고났습니다. 어깨 힘은 타고나는 겁니다. 어깨는 유연성이거든요. 어깨는 근육이 아니고 어깨 유연성. 근데 그렇게 멀리 던지기를 잘하고 그랬었는데 근육 운동을 하고부터는 오히려 던지기가 더 못했어요. 운동하기 전보다 더 못했어요. 운동하기 전에 어깨가 유연했다는 거죠. 멀리 던지기 전교 1등, 펀치기기 전교 1등, 하여튼 휘두르는 건 다 잘했어요. 어깨가 타고났었기 때문에. 달리기는 쏘쏘, 단거리는 그나마 상위권에 들긴 들었는데 빨리 달리기는, 오래 달리기는 젬병이었어요. 젬병이. 그리고 또 하필 또 가장 또 공을 많이 차는 시기에 다리를 다쳐가지고 축구 잘 못해요. 축구 잘 못해요. 그때 다리를 다쳐가지고 제가 4년 동안 다리를 절고 다녔거든요. 다리를 4년 동안 쩔뚝이고 다녔어요. 365일. 고3 때부터, 아니, 중3 때부터 고3 때까지. 하여튼 4년을 제가 다리 관절이 한 7군데가 아팠는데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나았냐고요? 그냥 걸었어요. 병원에서도 낫게 해주지 못하는 거 그냥 걸어서 나았어요. 계속 걸었어요. 계속. 그냥 언젠가는 나을 거라는 믿음하에 계속 걷다 보니 결국에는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장단지가 막 아프기 전에 장단지로 복귀가 되거든요. 아플 때는 제가 다리가 골아 있었거든요. 빼짝 골아 있었는데 맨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걷다 보니 어느 순간 장단지가 또 굵어져 있는 날이 오고 결국에는 365일 아프던 게 300일, 200일, 100일 이렇게 그 텀이 줄어들더니 결국엔 다리를 다 낫게 하더군요. 낫는데 제가 한 2년 몇 개월간 하여튼 엄청 걸었습니다. 그 다리 나술라고. 아이고, 말도 못합니다. 그때 습관이 지금까지 계속돼가지고 힘들고 지치고 짜증날 때면 걷는 거를 좋아해요. 무조건 걸어요. 그게 제가 할 줄 아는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이고.
영도 집에, 집에. 아이고, 집에라는 말을 알아들어요. 그래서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갈 때가 됐다는 걸 너무도 순순하게 온순하게 이걸 받아들이니까 오히려 더 마음이 아프죠. 이 받아들인다는 거거든요, 제가 하는 거를. 일로. 아이고, 영도야.